좋아, 이제 정신 좀 차릴 때 됐지. 로또 일 등 되고 싶다고? 근데 넌 뭐 하고 있냐? 진짜로 묻는다. 넌 지금 로또 일 등이 되겠다고 꿈꾸면서 정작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 그냥 하늘에서 당첨번호가 새처럼 날아와서 내 품에 안기길 바라고 있는 거지? 현실 좀 봐, 이 사람아. 이딴 태도로는 말이지, 일 등은커녕 오 등도 안 돼. 솔직히 말해봐. 너 로또 한 장이라도 샀냐? 사지도 않았는데 일 등 되게 해달라고? 웃기고 자빠졌네. 진짜 되는 놈들은 적어도 매주 산다고. 패턴 분석도 하고 당첨번호 통계도 보고 심지어 꿈 해몽까지 챙긴다. 그런데 넌 뭐냐? 방구석에 앉아서 배에 힘주고 나도 일 등 됐으면 이딴 헛소리나 하고. 야, 꿈꾸는 건 좋은데 최소한의 노력은 해야 될 거 아냐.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만 온다는 말, 너 들어는 봤냐? 네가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냐? 지금 이 지경으로 하루 종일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고 유튜브 보고 티엠아이 영상에 실실 웃고 그렇게 시간 다 보내면서 애 나는 안 될까라고 찡찡거리는 거. 그게 네가 말하는 노력이냐? 로또 당첨이 운빨이라고? 그래, 맞아. 운이다. 근데 그 운도 준비한 놈한테 간다고. 일 등 당첨자들 인터뷰 보라고. 꾸준히 매주 샀어요. 자기만의 번호로 계속했어요. 한 번도 안 빼고요. 그런 얘기들만 넘친다. 근데 넌 뭐, 기억나는 대로 심심할 때 한 장 사놓고는 그 주에 안 되면 하늘 탓, 세상 탓. 너는 문제의 핵심이 뭔지도 몰라. 내 인생이 안 풀리는 이유가 단지 로또 때문이라고 착각하지 마. 사실은 네 태도야. 네 정신머리가 문제야. 인생 전체가 로또나 되면 좋겠다 수준에 머물러 있으니까. 아무것도 안 바뀌는 거라고. 일 등이 되고 싶다고? 그럼 넌 지금 뭐라도 해야 돼. 적어도 뭔가를 하고 있어야 우연이라도 찾아오지. 빈 깡통은 아무리 굴려도 소리만 요란하고 속은 비어있는 법이야. 그냥 편하게 살고 싶다고? 그럼 지금보다 두 배는 고생해. 내가 말하는 편한 인생은 그냥 굴러오는 게 아니야. 편하게 살기 위해선 먼저 미친 듯이 노력하고 잠 못 자고 후회 없이 달려야 돼. 로또는 말이지, 마지막 희망이 아니야. 최후의 수단이지. 그 말 뜻 아냐? 희망이란 건 스스로 뭔가 해보려는 사람에게나 의미가 있어. 넌 지금 희망이 아니라 도피를 찾고 있는 거야. 로또 일 등만 되면 그 한마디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도망치고 있는지 알아? 그 대사 하나로 하고 싶은 거, 해내야 하는 거 다 미룬다. 그냥 일 등 되기만을 기다리며 정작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해. 야, 정신 좀 차려. 내 인생은 지금 내가 꾸는 허무한 꿈에 질질 끌려가고 있어. 그런데도 너는 왜 아무것도 안 되지? 와, 대단하다. 진짜 기적이다. 그 상태로도 아직 안 망한 게 넌 인생을 도전의 연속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한 방에 바뀌는 환상으로 본다. 근데 말이야, 그런 한 방은 평생 한 번 올까 말까야. 그걸 기다리다 인생 끝나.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어? 돈, 자유, 여유. 그건 다 로또가 아니라 내 노력으로도 만들 수 있어. 단지 지금 내 꼴이 그걸 못 만들 뿐이지. 로또는 그냥 보너스야. 진짜 인생의 승부는 너 자신에게 달려 있어. 근데 지금 내 태도는 뭐냐? 로또나 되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살고 싶어. 이딴 헛소리는 삼류 만화 속 백수 캐릭터가 하는 말이야. 그게 내 꿈이냐? 현실 좀 봐라. 내가 그렇게 살아도 누군가는 일어나서 일하고 땀 흘리고 버티고 성공하고 있다. 네가 누워있는 동안 다른 사람은 뛴다. 그래서 차이가 점점 더 벌어지는 거야. 야, 진짜로 로또 사고 싶으면 그 전에 내 인생부터 갈아엎어. 정신 상태부터 바꾸라고. 로또 일 등 되는 것보다 어려운 게 지금 내 꼬라지를 고치는 거야. 근데 이게 안 되면 로또가 돼도 소용없다. 알지? 로또 일 등 되고도 파산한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. 그 사람들 공통점이 뭔지 알아? 내 지금이랑 똑같아. 준비 안 된 상태에서 돈만 주어지니까 더 망가져. 오히려 인생이 더 추락해. 로또가 인생을 구해주는 게 아니라 망하게 만든다니까? 정신 차려. 진짜. 내가 해야 하는 건 로또 사는 게 아니고 내 인생 바꾸는 거야. 습관 바꾸고, 태도 바꾸고, 생각 바꾸고. 그게 안 되면 십억이 아니라 백억이 생겨도 넌 그대로야. 지금부터라도 적어도 하루에 한 번은 내 인생에 대해 고민해봐. 넌 뭐가 부족한지, 뭘 채워야 하는지. 그리고 매주 로또 한 장은 그냥 부업처럼 사. 근데 그게 전부가 되면 안 돼. 그게 중심이면 너는 끝난 거야. 네 인생을 남한테 맡기지 마. 하늘한테, 복권한테, 우주한테 맡기지 말라고. 너 자신이 해내야 할 문제야. 내가 해낸 게 아니면 아무 의미 없어. 한 번뿐인 인생, 그렇게 쓰레기처럼 흘려보내지 마. 되게 해주세요. 이딴 소리 말고.
내가 되게 만들 겁니다. 이 말을 해. 지금 당장. 오늘부터. 안 되면 내가 인생의 로또를 버린 거야. 그러니까 제발 한심하게 굴지 마라. 진짜 하고 싶으면 몸이라도 좀 움직여. 그